결국 지상 여신
이제 곧입니다.
하지
어쩔 수 없었다는 것.
그런
왕년 타락.
아,
알겠습니다.
그래.
왕.
가. 네온 사치의 이름으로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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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! 슉슉! 얍! 얍! 헉! 아차! 아! 얍! 아! 아차! 모두의 영광을 위해.
교대하지.
차! 차! 야! 여명을 비추리라. 얍! 얍! 허!
잡았어. 아직이야. 응? 어디? 잡았다. 프랑자트 총사대여 영원하라.
<laughs> 누구도 파멸을 막을 순 없다.
네온 사치의 이름으로. 빛처럼 빠르게.
굴복하거라.
뭐하는 거? 니?
<laughs> 과연 이게 여신이 선택한 자의 힘인 건가? <laughs>
으스러뜨려주마! 바닥 잡았다! 잡았다!
뭘 멍하니 있는 거지?
너희의 도움이나 기다리는 하찮은 여신에게 기도라도 올리란 말이다!
착각하지 마. 우린 여신님의 힘에만 기대지 않아.
등장!
우린 스스로 쌓아온 힘을 믿고 싸운 거라고! 여신의 비전.
불발사! 발사! 이 영광은 왕녀님께. 왕녀 느끼.
안 돼. 하지마.
결국.